할렐루야. 저는 대전 유성구 반석동에 위치한 즐거운감리교회 이선규 목사입니다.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아멘. 여호수아가 약속하신 땅을 점령하던 시대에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맺은 약속은 효력이 있습니다. 싸움 잘하는 가나안 여섯 족속 동맹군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준비하던 때입니다. 이때 기브온 성에 아모리 족속 중 일부가 살고 있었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연전연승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화친조약을 맺으려고 낡고 헤어지고 키운 복장과 물건을 가지고 리더십 사절단을 보냅니다. 근데 그들의 물증만 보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살려주기로 맹세로 약속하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 깃고 장작 패는 일이 일에 그들이 헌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런데 삼 일이 지나서야 그들이 사십 킬로미터 거리밖에 안 되는 곳에서 온 기브온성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로 약속했기 때문에 잘못된 약속도 약속은 약속이다 하여 그들을 한 백성으로 받아들입니다. 역사적인 시간이 지나서요, 사울왕이 통치하던 시대가 옵니다. 사울왕의 믿음이 역사적 기록대로 말씀대로 변질되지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눈치와 사람들의 지지도를 신경 쓰다 보니까 사람들의 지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기브온 소수민족을 학살하게 됩니다. 그때는 아무 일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서 사울 왕가가 몰락하고요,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시대가 되는데, 그때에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의 연속 삼 년 기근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요. 하나님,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긴 겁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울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두려워하여 지지도를 높이려고 역사적 영적 통찰력이 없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기브온 소수민족을 학살해서 그렇다. 그래서 기브온 소수민족 생존자 가운데 그들의 요구대로 일곱 명을 내어주어서 나무에 매달아 저주받아 죽게 하니까 삼 년 연속 기근이 멈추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시간이 지나도 하나님의 약속은 역사적으로 여전히 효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이방인과의 약속도 소중히 여기신다는 증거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약속은 얼마나 더 소중히 여기시겠습니까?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보다 더 크신 분이 없기 때문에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신을 보증하셔서 내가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가면서 이 약속을 내가 반드시 지킬 거고, 내가 못 지키면 내가 죽어서라도 목숨 걸고 지킨다. 놀라운 기이한 약속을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는 횃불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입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한 것처럼 아들 하나님 예수 생명의 피 흘리는 대가를 치르셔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모든 약속의 최후 확실한 보장을 확정하셨습니다. 이 위대한 약속의 말씀을 꿈꾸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 시대 풍조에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는 흔들릴 수 있으나 우리 믿음의 뿌리나 기둥은 뽑히거나 떠내려가지 않고 여전히 견고합니다. 그래서 하늘 새 예루살렘 그곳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우리 믿음은 승리하고 복을 받습니다.